안녕하세요. 스토리앤컬처 영어 독서 교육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uh, The Story of the Little Mole Who Went in Search of Whodunit 입니다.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어, 그림책이 되겠고요. 음, 책에 대한 설명이 앞쪽 페이지에 있고요. 네, 주인공이 바로 이 친구입니다. 어, 갑자기 예, 모래에서 나오는데 어, 배설물이 머리 위로 떨어지면서 굉장히 화가 나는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 책은 첫 번째는 이 친구가 묻습니다. Little Mole asked a pigeon who was just flying by, "Did you do this on my head?" 하고 물어보거든요. 이게 굉장히 반복돼요. 그래서 어, 난 아니야. I do mine like this 하면서 배설하는 장면과 배설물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많은 음, 이들과 만나게 되는데요. 동물을 즉시 배울 수가 있고요. 어, 마지막에 어, 이 mole이 찾을 수 있는지 끝까지 볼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